안녕 여러분, 우정이에요. 지난 여름, 지금도 여름인 것 같긴 한데 아직 어, 지난 여름에 릴바레랑 저랑 함께 만들었던 앙큼라이어 코팅 틴트 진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보냅니다. 오늘은 그런 릴바레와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이번 에프더블유 신상으로 러브콜 에디션이 출시가 됐는데요. 따란! 으아, 오이? <laughs> 아이씨, 뭔가 이상하더라. 이렇게 로즈 계열 컬러랑 라벤더 계열 컬러랑 해가지고 두 가지 컬러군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로즈 룩 하나, 라벤더 룩 하나 두 가지 메이크업 룩 보여드릴 건데 좀 스모키 스모키하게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예전 스모키 트렌드는 좀 딥하고 세 보이고 이런 느낌이 였다면 요즘은 스모키도 되게 자연스럽게 하는 그런 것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데일리하게 할 수 있는 부담 없는 어, 스모키 룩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베이스랑 눈썹까지는 다 하고 온 상태고요. 라벤더 룩 먼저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메이크업 할 때 블러셔가 포인트 되는 메이크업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따도 좀 해주긴 할 건데 블러셔를 살짝 깔아놓고 아이 메이크업 해볼게요. 지금 써줄 라벤더 블러도 그렇고 좀 이따 써줄 요 로즈 블러도 그렇고 차분한 베이지를 베이스로 한 컬러들인데 예전에 유행했던 스모키 메이크업이라고 하면 뭔가 블러셔 그런 것도 없이 아이 메이크업에 빡! 이렇게 힘을 준 그런 메이크업들이 주로 생각나는데 그런 느낌이 아닌 조화로운 느낌의 세미 스모키를 할 거기 때문에 블러셔도 중요합니다. 이 라벤더 룩에는 이 눈가랑 엄청 가깝게 블러셔 넣어줄 거예요. 아이 메이크업이랑 이따 좀 이어지게. 이름이 라벤더 블러라고 해서 뭔가 하얗게 연보라 연보라하게 올라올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흰기 없이 차분하게 올라오는 쿨 톤들한테 진짜 추천하고 싶은 에프더블유 컬러의 블러셔예요. 라벤더 컬러가 이렇게 차분할 수 있다? 컬러 너무 예쁘죠? 평소에도 이 무드 키보드 라인을 진짜 진짜 좋아해요. 맨 처음에 이 무드 키보드 나왔을 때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키보드 같은 디자인이 일단 너무 마음에 들었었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라인감 풀어줄 수 있는 엄청 딥한 브라운이 항상 팔레트에 있어야 마음이 편안해진다 이런 얘기 많이 했었거든요. 그 팔레트 톤에 맞는 제일 딥한 브라운도 들어있으면서 제가 좋아하는 매트 컬러들이 주를 이루면서도 포인트 컬러들 두세 개 정도 들어가 있는 컬러 조합이 진짜 실용성 있다라고 항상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팔레트가 무드 키보드인데 이번 팔레트도 너무 예쁘죠? 이 컬러는 라벤더 다이얼이고요. 이 컬러는 좀 이따 써줄 로즈 다이얼 컬러예요. 이 컬러로 베이스 깔아줄 건데 매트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미세한 펄들이 쫑쫑쫑쫑 들어가 있는, 그리고 이 팔레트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보통 포인트 섀도우 말고는 대부분 손을 이용해서 메이크업 하는 걸 좋아하는데 손으로 발색하기에 진짜 적합한 제형 질감이라고 할까요? 새끼 도는 라벤더 이걸로 좀 전에 해줬던 거보다 조금 좁은 영역에 한 번 더 깔아줄게요. 쿨 톤 팔레트라고 해서 너무 이렇게 쨍하고 흰기 많은 팔레트들 나오면 사실 아직도 제가 여쿨이다 라고 명확하게 이렇게 말하기가 뭐예요. 그러니까 딱 한 번 퍼스널 컬러 받은 걸로 나는 여쿨이야 이렇게 하기가 좀 뭐하지만 어쨌든 결과가 그렇게 나왔으니까 어디 가서 얘기할 때 여쿨이라고 말하고 다니긴 하는데 여쿨이지만 그런 팔레트들은 좀 손이 잘 안 가는 편이에요. 너무 허옇게 이제 그 노란기 도는 내 얼굴에 쨍하고 하얀 라벤더 컬러들 올리면은 맞는 건가 약간 이럴 때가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팔레트는 노란기가 확실하게 돌지 않으면서 얼굴에서 동동 뜨는 느낌이 없는 라벤더 계열의 팔레트라서 컬러를 진짜 잘 뽑았다. 오랜만에 오늘 라이너를 써볼 건데요. 라이너 십팔 호 헤이지 브라운 이걸로 저 점막 진짜 오랜만에 채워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꼬리 부분을 좀 명확하지 않게 대충 뒤에가 번진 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저 진짜 오, 진짜 오랜만에 아이라인 그리거든요. 너무 낯설어. 눈이 이렇게 커지는 거구나. 왠지 제가 요즘 옛날 어렸을 때 사진들 보면 눈이 너무 큰 거야. 눈이 내가 큰 편이긴 하지만 어, 되게 나이 먹으면서 중력의 힘을 받아서 얼굴이 되게 눈이 쬐깐해졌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어릴 때 화장을 항상 이렇게 하고 다녔어. 더 커 보였던 거였어. 그리고 오늘 제가 평소보다 엄청 조용조용히 차분하게 말하고 있는데 영상 찍으려고 딱 첫 마디를 했는데 좀 목이 맛이 갔다 이게 느껴져가지고 의도치 않게 살짝 에이에스엠알 재질로다가 소근소근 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블러셔랑 이따가 연결되게 좀 만들 거라서 블러셔랑 좀 비슷한 컬러 언더에 컬러감을 좀 더 입혀줄게요.
그리고 쌍꺼풀 뒤쪽 라인에도, 그리고 바로 다음 좀 더 진한 이 친구로 계속 음영을 쌓아줄게요. 제 삼각존 라인에도 제일 딥한 컬러. 속눈썹 완전 가까이. 나는 고양이가 될 거야. 약간 넓적 고양이? <laughs> 저는 여기 광대랑 이 눈 옆 관자놀이 여기가 넓은 얼굴형이어가지고 항상 고양이상 메이크업해도 넓적 고양이? <laughs> 저 진짜 너무 오랜만, 눈이 진짜 크다. <laughs> 이렇게 하고 요 글리터 살짝만 올려줄 거예요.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이 화려한데 글리터까지 너무 빡 하고 들어가면 데일리로 하기 좀 힘들겠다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연한 글리터로 마스카라 해줄게요. 블랙 컬러로. 그리고 이 글리터는 팔레트 올리브영 단독 기획에 들어있는 제품인데 이걸로 눈 밑에 살짝 뭔가 촉촉한 물기 있어 보이는 그런 눈매 이렇게 해주고 이제 신나게 블러셔를 더 발라볼게요. 최대한 또 눈 밑에 붙여서 이 팔자 라인에 살짝 내려온 거는 이런 테스트 용기 제품 쓰다가 새 제품 저도 이제 처음 까보는 건데 앙큼라이어 코팅 틴트도 원래 기존 제품들 리뉴얼해서 나오면서 제형이 조금 더 트렌디하게 바뀌고 그에 따라서 용기도 세련되게 바뀌었잖아요. 이번 무드라이어 벨벳 틴트도 용기랑 제형이랑 딱 리뉴얼돼서 릴바레가 과일을 모티브로 한 컬러들을 진짜 잘 뽑는 편인데 이번 무드라이어 벨벳 틴트도 과일을 모티브로 한 총 열 가지 컬러들로 재출시되었답니다. 지금 메이크업에는 삼 호 자비 없는 포도인 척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약간 이 그 컬러명이 살짝 말할 때 좀 부끄러운 감이 있었는데 앙큼라이어 틴트 이제 같이 개발하면서 전혀 부끄러워지지 않아졌어. <laughs> 제가 지금 입술에 멍이 살짝 들어있어가지고 두껍고 답답하게 발리는 제형이 아니라서 이게 완벽하게 커버가 안 되는 게 살짝 아쉬워요. 되게 촉촉하게 발려가지고 마무리감도 입술이 마른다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드는, 이 착착하게 발리는 거 보이죠, 여러분? 하이라이터 이 컬러 써줄 건데 릴바레 홀리빔. 오늘 메이크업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반사빛이 연보라 컬러예요. 라벤더 룩은 이렇게 완성해보는 걸로 하고 어, 이름 이쁘니까 찍고 돌아올게요.
다시 돌아온 우정입니다. 이쁜이 컷 찍고 하는 동안 밥도 잠시 먹으면서 잠도 좀 깨고 좀 붓기도 빠지고 왔어요. 아까 눈 뜨자마자 찍었던 거여서 어쨌든 로즈 룩 시작해보겠습니다. 로즈 블러 컬러로 블러셔 먼저 깔아줄게요. 이번에는 라벤더 컬러보다는 발랄하게 발랄 상큼한 느낌으로. 이 친구는 차분한 베이지 컬러인데 살짝 이렇게 올리면 너무 베이지 베이지 하기만 하다기보다는 핑크빛이 조금 올라오는 블러셔예요. 베이지 블러셔만 쓰면 좀 답답해 보인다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 컬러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블러셔가 진짜 다 너무 예쁘게 나왔어. 블러셔만 올려줘도 너무 예쁘죠? 블러셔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로즈 다이얼 컬러. 이 로즈 다이얼은 평소에 붉은 음영 좋아하던 웜 톤 분들이 쓸 수 있는 은은한 로지 브라운 컬러의 팔레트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컬러로 베이스 깔아줄게요. 베이스 컬러가 피부톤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컬러여가지고 어떤 룩에나 베이스로 깔아주기 좋은 컬러예요. 바로 옆에 살짝 모카 브라운 같은 컬러로 제가 웜 톤 분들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했지만 막 이렇게 살짝 회기 도는 컬러도 있고 너무 노란 느낌이 들어간 그런 웜 컬러들이 아니어서 쿨 톤들도 충분히 쓸 수 있는 팔레트거든요. 눈 앞머리에도 한번. 그리고 여기서 라이너 들어갑니다. walnut 브라운 컬러로 웜하고 좀 자연스러운 컬러의 라이너인데 이렇게 좀 대충 빼놓고요. 옐로우 코랄이라는 컬러로 방금 라인 그렸던 거 위쪽으로 연결시켜주는 느낌? 이 컬러로 언더에도 컬러감을 좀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 컬러로 또 애교살도 같이. 진짜 릴바레가 팔레트를 잘 만들어요, 여러분. <laughs> 조금 진한 바로 옆에 컬러로 또 라인 좀만 더 진하게 만들어줄게요. 조금 진할 수 있는 메이크업 하면은 너무 답답해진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그런 눈을 가졌거든요. 메이크업이 딥해지면 딥해질수록 좀 촌스럽고 답답해 보이는 인상을 가진 사람인데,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진한 메이크업 할 때는 뒤쪽 쌍꺼풀 라인에만 음영을 넣어줘요. 그렇게 하면 전체적인 메이크업이 너무 딥하거나 무겁고 막 답답하고 세상에서 화장 제일 진한 것 같고 그런 사람이 되진 않거든요. 제일 진한 컬러로 음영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자글자글한 펄보다는 이 컬러, 이 앞에 쉬머한 글리터 컬러로 눈두덩이에 올려줄게요. 그냥 막 펄이 쫑쫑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빛나는 느낌 정도로만. 멜로우 코랄 컬러로 살짝 앞머리를 좀 이렇게 붉게 이렇게 해주고 로지 브라운 컬러 마스카라로 딱 지금 메이크업이랑 괜찮을 것 같아. 요즘 진짜 이렇게 붉은 컬러 마스카라에 빠져가지고 검정색 마스카라를 쓰면 좀 또렷한 느낌이 들지만 컬러감 있는 브라운 마스카라 쓰면은 블랙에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오묘한 그 분위기, 감성 이런 게 생긴단 말이죠. 당분간 좀 진한 화장에 빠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또 올영 기획 세트로 들어가 있는 요거는 로즈 팅클. 얘도 살짝 굴려줄게요. 다시 돌아온 블러셔 타임. 이게 눈이 지금 로지로지한데 볼까지 너무 로지로지해 보이면은 약간 답답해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전혀 답답함 없이 너무 예쁘잖아. 틴트는 가식 없는 리치인 척. 아, 또 그 앙큼라이어 틴트 센치한 리치인 척 만들었는데 이 친구는 가식 없는 리치인 척. 리치는 대체적으로 좀 쿨하고 어, 약간 시니컬한 성격을 가진 친구인가 봐요. 눈 위에 살짝 올려준 쉬머 컬러로 하이라이터 해줄게요. 얘로 하는 게 더 통일감 있어 보이고 예쁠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드는 곳이야. 오늘 이렇게 릴바레 에프더블유 컬렉션 러브콜 에디션 사용해서 라벤더 룩이랑 로즈 룩, 스모키인지 아닌지 살짝 아리까리한 그런 데일리 스모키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사용한 러브콜 에디션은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바로 내일 구월 십팔일 딱 하루 오특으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딱 하루, 오늘의 특가니까 <laughs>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